베드로전서 5장. 나는 너희 중에 있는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자요 나타날 영광에 함께 참여할 자니라. 하나님의 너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양들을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며 기꺼이 하라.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들을 보이지 말고 양무리에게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에 나타나실 때에 썩어 뚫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너희가 얻으리라. 너희가 젊은 자들아 장로들에게 순종하며 모든 겸손으로 너희 허리를 동여라. 하나님 주께서는 미움하는 자들을 대적하시거니와 젊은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젊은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러므로 능하신 모든 겸손하라 겸손하라 모든 겸손 하나님께 맡기라. 근신하고 깨어 근신하고 깨어라 근신하고 깨어라 근신하고 깨어라. 이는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나니 내가 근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므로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그러므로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그럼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받는 줄 너희가 앎이라. 너희 동일한 고난을 받는 줄 너희가 앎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나라. 너희를 부르사 자기 영광에 참여하게 하신 이가 너희 잠깐 고난을 당하는 너희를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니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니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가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노니 나는 이 증언 나는 이 말 나는 이 예언이 나는 이 증언이 나는 이 증언이 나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증언하나니 너희는 이 은혜에 합당한 자가 되라. 택하심을 받은 바빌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고도 너희에게 그리하노니 너희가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